지금부터는 이제 모가 또 가장 중요하죠.
네, 지금부터 이제 얘가 좀 초세를 올려야지 런너 뽑는 것들도 틈실한 게 나오니까. 근데 지금은 그럴 필요는 없고요. 다음에 히로겐이나 아까 펜타키프를 한번 조루관주 하시면 훨씬 더 좋아질 것 같아요. 현재 육묘 상태의 어미모는 굉장히 초세가 좋고 잎장도 커서 네, 런너가 잘 빠지고 있습니다. 지난번 펜타키프하고 히로겐 처방에 의해서 전체적으로 지금 생육은 잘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런너는 다 받았네요. 그러니까 다 끊으셔도 되죠 뭐. 지금 이제 뭐 런너 잎은 좀 조절하셔도 돼요. 이거는. 예. 지금 전체적으로 뭐 어미모 자체도 병반도 그렇게 많지 않고요. 농가가 좀 관리를 좀 잘 하고 계시고, 방제를 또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꾸준히 농가가 지금 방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 괜찮은 상태입니다. 현재로는. 이 잎 자르는 거를 좀 늦게 하셨어요. 지난주에 아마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에 조금 하기 전에 조금 어미모 자체를 좀 잘라냈으면 훨씬 더 관리하는데 좀 나았을 텐데, 그러니까 훨씬 더 키가 더 많이 빨리 컸죠, 실제적으로. 예. 근데 뭐 크게 문제되지는 않고요. 지금부터 중요한 거는 이제 화분화를 이제 가는 부분인데, 지금 특히 이제 7월 요때 장마철 아니에요, 지금 현재가. 요때 이제 병반적으로 오는 것들이 이제 시드름 역병들이 좀 많이 오고요. 가끔 이제 이 모주를 자르면서 이제 탄저가 이제 타들어가는 현상이 있어요. 그럴 때 항상 그러면 이제 스포론이나 거기에 좀 더 저기 할 거는 마신 계통을 같이 해서 하시면 훨씬 더 그 마르는 현상이 더 빨라지니까 그렇게 처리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은 7월 이후부터는 이제 방제 싸움입니다. 실제적으로 방제 싸움이죠. 이제 뭐 엽면시비든 어미모 역병 시드름이나 이런 것들을 같이 해주시는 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아직 모주 절단 시기가 아직 시기가 아니니까 그때까지는 모주의 영향이 크니까 그때까지 관리를 잘 하셔야죠.
아, 모두 절단 시기가 아니라고?
자묘하고 이제 모주하고 이제 이 런너 절단 시기가 보통 이제 정식하기 전에 뭐 보름 정도 사이에 보통 런너 절단을 하니까, 예, 물론 일찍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 부분은. 근데 보통 한 15일 전후 그때 하시는 게 제일 좋거든요. 예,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현재로는 모주 어미모 관리도 지금은 아직 중요한 시기고요. 그러면서 이제 화분화도 이제 준비해야 되니까 질소기를 빼야 되는 시기니까 이제 비료를 이제 주는 거는 거의 이제, 예, 끊으시는 거, 주신다면 인산가리 계통이나 이런 걸로 해서 관리를 좀 해주시고, 미량요소 결핍 안 오게 이제 미량요소 가끔 해주시는 것, 그게 제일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화분화를 또 같이 동반을 같이 해야 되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펜타키프하고 업그레이드 같이 해서 하면 뭐 2주 간격으로 같이 엽면시비 해주시면 그 화분화 촉진시키는데 훨씬 더 좋은 방향을 가지니까 그렇게 해주시는 처방을 좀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럼 보통 일반적으로 화분화 진행할 때는 인산가리 계통 제품들을 많이 주시나요?
네. 네, 인산가리 계통으로 해서 이제 도장하는 걸 억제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맹물 관수를 좀 많이 이제 하고 이제 그렇게 하죠. 이제 질소기, 이제 묘 자체에 이제 질소기를 빼는 게 가장 이제 화분화 조건 중에 가장 좋은 거니까, 또 물론 온도도 중요한 부분이기 차지하지만 환경적인 거하고 그런 부분도 같이 인위적으로 같이 만들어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 그럼 펜타키프가 그 질소기를 빼주는 건가요?
이제 펜타키프 같은 경우가 이제 뿌리에서 흡수를 하면 질소염 분화를 굉장히 빨리 해서 해주기 때문에 훨씬 더 좋고요. 거기에 이제 업그레이드 같은 경우는 인산가리 성분을 같이 해서 가기 때문에 같이 혼용하면 생육도 같이 잡아주고 화분화 쪽으로 같이 이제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죠.
모주를 그때 정식하기 15일 전에 그 해주신다고 하셨는데, 런너 절단은 그럼 제가 헷갈려서 그러는데 모주 절단하고 런너 절단하고 런너 절단,
네. 런너 절단이요. 예. 예. 모주하고 런너하고 이제 절단하는 거를 이제 15일, 정식 15일 전후 이제 그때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실제적으로.
아, 모주하고 런너 절단하는 거는
예, 예. 예, 런너하고 절단하는 거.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런너 절단을 각각 자묘들을 절단해 줘야 되잖아요.
절단해주는 거는 같이 해주나요?
예, 그때 같이 이제 다 한 번에 같이 합니다. 예, 시간 돼서. 예.
9월 1일 날 정식한다고 생각하시면 아직은 모주를 연결시켜 놓고 8월 한 15일 정도에 모주랑 다 이쪽은
예. 네네. 네. 그때 하시는 게 제일. 여기 이제 런너 연결되어 있는 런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예.
예, 예. 요것도 이제 같이 이제 모주 절단하면서 런너 절단을 같이 해서 이제 자묘 하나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묘로 이제 키우는 거죠. 그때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절단하고 항상, 예, 방제를 꼭 하셔서 탄저라든가 타들어가지 않게 예방을 잘 하셔야 되니까 그런 처방을 잘 해야 됩니다. 예, 방제를.
몇 도죠 지금 하우스에?
네. 지금 하우스가 보니까 33도네요. 지금 뭐 외부 온도하고 별 차이가 지금 없는 상태인데요.
예.
뭐 오늘 워낙 더운 날이니까 뭐, 예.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차광제를 그때 그 당시에 차광제 도포를 했고, 지금 현재 이제 차광망까지 씌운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온도, 예, 30도가 넘게 지금, 예, 유지가 되고 있네요. 예. 예.
딸기 생육하는데 다른 분들은 뭐 위에다가 수막 같은 것도
네. 그래서 이제 요 위에다가 이제 수막을 해서 같이 해주시면 온도를 잡는데 훨씬 더 좋은데요. 시설하기가 좀 번거로우시니까 좀 많이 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아예 처음에 육묘 시설 자체를 할 때 그런 시설까지 하면 좋은 환경 조건을 만드는데 좋죠.
그러면 이따가 저희가 솔킹 처리를 할 건데, 가장 많이 솔킹 때문에 그 피해 보시는 분들이 육묘동하고 저쪽 소독하는 동하고 밸브 그 뭐지 들어가는 관이 연결돼 있을 때 그걸 생각 못 하시고 하셨다가 육묘동이 피해를 보신 분들이 많았어요.
네. 예, 예. 네. 재배동이 같이 연결돼 있을 때요. 예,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혹시 이 농가분은 그 밸브를 또 그걸 설치하셨나요?
예, 지금 그걸 따로 막을 수 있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셔서 일단은, 예, 농가분하고 확인해서 거기를 저도 확인을 하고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예, 솔킹 처방을 같이 처리를 해주려고 합니다. 예, 현재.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사장님, 지금 시기에 좀 처방을 해서 방제해야 되는 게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한 번만 더 정리해 주세요.
네. 네. 지금 시기적으로 이제 장마가 오고 끝나는 시기에 시드름하고 역병이 지금 온도가 올라가면서 많이 옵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는 시들음병하고 역병에 관련된 거 주 약제 처방을 꾸준히 해주셔야 되고요. 특히 이제 어미모의 이제 잎 부분을 절단을 하면서 이제 탄저라든가 이런 부분을, 예, 같이 약을 꼭 방제하셔서 스포론이라든가 마이신 계통을 같이 혼용을 하면 훨씬 더 그 마르는 게 상처 부분이 훨씬 더 빠르거든요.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처방을 해서 약제 방제를 하면 훨씬 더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 시기에 좀 문제되는 해충이 있을까요?
해충은 지금 뭐 응애가 좀 있으신 분도 있는데 그거 방제 그런 거 지금 나방 쪽 같은 총채도 좀 발생되는 농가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같이 그런 걸 할 때 충제는 같이 해주시면 특별히 문제되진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